최저신용자라면 주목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입니다. 신용평점의 경우 삼백오십 점은 최저 신용자에 해당하는 신용점수로 최저 신용자들에게도 이용 가능한 대출 상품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금융상품은 최저 신용자라도 이용 가능하며 주부들은 소득 증빙 없이도 대출을 신청할 수 있는 편리한 대출 상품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예가람저축은행 예스론은 최저신용자와 주부들을 위한 대출 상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저신용자라도 이용 가능하며 주부들은 소득 증빙 없이도 대출을 신청할 수 있는 편리한 대출 상품입니다. 무서류 비상금 대출로서 비대면 신청 절차를 통해 빠르게 대출을 받을 수 있어 긴급한 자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부가 아닌 경우에는 소득 증빙이 필요하므로 무직자분들은 다른 대출 옵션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스론을 신청하기 위한 자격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 이십 세 이상 소득 증빙이 가능한 전 직군, 나이스 신용평점이 삼백오십 점 이상, 신용평점의 경우 삼백오십 점은 최저 신용자에 해당하는 신용점수로 최저 신용자들에게도 이용 가능한 대출 상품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가람저축은행 예스론의 대출 한도는 최소 삼백만 원부터 최대 사백만 원까지입니다. 대출금리는 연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연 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의 변동금리가 적용됩니다. 이 금리는 고객의 내부 신용등급에 따라 차등 적용되며 자신의 신용평가 결과에 따라 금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스론의 대출기간은 최소 일 년부터 최장 오 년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대출기간을 자신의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상환 계획을 유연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상환 방법은 원리금균등 분할 상환 방식을 따릅니다. 이 방식은 대출기간 동안 원금과 이자를 균등하게 분할하여 매월 일정한 금액을 상환하는 방식입니다. 예가람저축은행 예스론은 중도상환 시에 중도상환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이 수수료는 대출 상환금액, 중도상환 수수료율, 대출잔여일수, 대출기간을 기반으로 계산됩니다. 다만 최초 대출 실행 후 최대 이십사 개월까지만 중도상환 수수료를 부과하며 이 년 이후에는 중도상환 수수료 없이 원금을 자유롭게 상환할 수 있습니다. 예스론은 인터넷 피씨, 모바일을 통해 비대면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출 신청에 필요한 자세한 신청 서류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예가람저축은행 예스론은 저신용자와 주부들을 위한 매력적인 대출 상품으로 최저신용자에게도 기회를 제공하는 이 대출 상품은 급한 자금이 필요한 분들에게 유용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가람저축은행의 예스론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